왕복 4차로가 시원하게 뚫렸습니다. 대구와 경북 중북부권을 가로막고 있던 팔공산을 관통해 칠곡 동명에서 군위 부계를 잇는 국가지원 지방도 79호선 동명 부계 간 도로가 착공 9년 9개월 만에 개통됐습니다. 팔공산 터널 3.7km를 포함해 총 연장 14.2km에 교량 12곳, 교차로 9곳이 설치돼 꾸불꾸불한 한티제를 넘는 기존 도로로 36분이 걸리던 것이 이제는 12분 3분의 1로 크게 줄었습니다.
대구권과 경북권 또 칠곡 군위권에 대한 새로운 통로가 열리면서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고 우선 상생의 틀이 지금 만들어지는 겁니다.
지난 6월 개통한 상주 영천 고속도로와 바로 연계되고 중앙고속도로와 국도 5호선의 정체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경상북도는 편익 발생 효과가 연평균 300억 원에 이른다고 분석했습니다. 전국 229개 시군구 중에서 노령화 지수가 가장 높은 군위군은 가장 큰 혜택을 받는 지역이 됐습니다.
팔공산이라 하는 큰 병풍이 있어서 저희들한테는 큰 지장이 있었습니다마는 이제 바로 대구 경북의 발전의 서막이 되는 것입니다.
팔공산 터널 입구에서 열린 개통식에는 경상북도와 대구시를 비롯해 두 지역 관계자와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해 개통을 축하했습니다. 일반 차량은 오늘 밤 자정부터 통행이 가능합니다. TBC 정병훈입니다.